자, 완전히 쉬운 문제는 잘 없는데 십삼 번 문제를 한번 보시면 지금 영 점 사 몰 농도 엑스 밀리리터하고 여기다가 뭘 넣었다? 물을 넣었다는 것은 물킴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물킴은 뭐는 안 바뀌어? 물만 넣어주기 때문에 몰수는 안 바뀌지. 영 점 사에서 얼마를 넣어줬노? 물을 영 점 사 엑스 밀리리터에다가 물을 백오십을 더 넣어주었더니만 영 점 일 몰이 되었다는 거지. 자, 물킴식 여러분들이 뭐다? 물킴식은 엠브이는 똑같다는 거지. 영 점 사 엑스 한 게 뭐하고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 영 점 사 엑스 한 게 영 점 일에다가 총 부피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부피가 얼마로 늘었노? 백오십에서 백오십 플러스 X만큼 되었을 때 이게 같다는 얘기지, 맞지? 왜냐하면 몰수가 같으니까, 물만 부었으니까. 저렇게 되면 X는 어떻게 구하노? L 구하면은 영 점 삼 엑스는 뭐가 되는 거야? 십오가 나오지. 그럼 X가 얼마? 오십 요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X는 오십 요렇게 되지. 그럼 V값도 여기, 여기 계산 문제죠, 맞지? 뭐가 똑같아지는 지금? 몰 농도가 A하고 B하고 똑같아지는 거지. 이게 오십이라고 해놨으니까 얼마 넣었을 때? V 넣었을 때의 몰 농도는 얼마야? 처음 오십에서 V 넣었을 때 위에 몰수는 얼마야? 영 점 사 곱하기 그대로 오십을 하면 되지. 영 점 사 곱하기 오십을 하잖아. 그럼 얼마야? 영 점 사 곱하기 오십은 이십이잖아. 는, 자, 원래 얼마에서 삼백 밀리리터에다가 얼마를 더 넣었니? V를 더 넣었지. V를 더 넣었는데 전체 위에 몰수가 어떻노? 이, 영 점 이 곱하기 삼백이지. 그러면 육십 요렇게 되는 거지. 자, 요렇게 해서 뭘 구해보면 일, 삼, 삼, 오, 십오, 이 브이는 어떻게 나오노? 백오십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V는 칠십오, 그래서 V는 팔십이니까 틀렸습니다. 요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은 그대로 어떻게 된다? 몰 농도의 정의하고 물킴의 정의에 대해서 풀면 됩니다. 자, 용질의 질량은 어디에다, 용질의 질량은 뭐에 곱하면 되노? 몰에다가 뭘 곱하면 돼요? 화학식량을 곱하면 되지. 그럼 B에서의 몰은 몇 몰이야? 영 점 이, 영 점 이 삼백 밀리리터니까 어떤 너? 육십, 뭐 밀리몰이라고 하면 육십이지. 육십에다가 화학식량은 뭐야? A를 곱했으니까 육십 에이고 A는 얼마입니까? 영 점 사 오십이잖아. 그럼 삼십에다가 뭘 곱해야 돼? 아, 사, 오, 이십이네. 이십에다가 삼을 곱해야 되죠. 삼 에이를 곱해야 되죠. 그러면 얘도 뭐 어떻게 돼? 육십 에이가 나오니까 같다라야지 되겠지. 그래서 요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도 어려운 내용은 없지. 어려운 내용은 없지만 계산이 요게 세 번이나 여러분들이 계산해야 되는데 암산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산화수 문제는 꼭 한 문제씩 나오지. 산화수 문제 보면 그냥 적으면 돼. 산소하고 수소는 안 적어도 된다, 웬만하면. 자, 여기서 뭘 하라고 했나? X, 에, 여기가 플러스 사고 얘가 어떻게 되노? 플러스 이가 되죠, 맞지? 플러스 이가 되고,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두 번째 M은 많이 본, 이, 이 식을 많이 본 학생 같으면 얘가 그냥 플러스 사고 얘가 플러스 칠이 나오는지 금방 알 수는 있지만, 이게 금방 생각 안 나면 여기 해놨지. 여러분들 보고 하라고. 요게 얼마야? 생성물에서 이분의, 이분의 가에서는 이분의 사이가 맞지? 이분의 사는 나에서는 얼마야? 나에서는 요걸 플러스 칠을 모르지? 여기가 어떻게 돼? 칠 대 이가 나올라 그러면 칠분의 이 요렇게 나와야 되지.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된다? M이 생성물에서의 M이 뭔지 알 수 있단 말이야. 플러스 칠인지 알 수가 있다고. 그렇게 되면 이제 뭘 하면 되겠노? 개수만 결정하면 되네. 그러면 얻은 전자수는 플러스 잃은 전자수제. 몇 개를 잃었네? 여섯 개를 잃었으니까 여기, 여기 영에서 뭐가 됐어요? 마이너스 일, 여섯 개의 전자를 얻어야 되니까 여기 두 개가 있지? 그럼 여기 삼이라고 쓰고 총 여섯 개, 요거는 I는 여섯 개가 된다 입니다. 그 다음에 뭘 하면 되겠어? 개수 남았는 거 산소수는 어떻게 돼? 사 플러스 B가 산소수가 X는 얼마가 돼? 이게 플러스 칠이면 X가 사가 돼야 되지. 팔 플러스 C가 되겠죠. 산소수. 수소수는 어떻게 돼요? B는 이 씨 되지. 그래서 이 씨를 넣게 되면 C가 사가 되겠고 B가 얼마가 된다? 팔 이렇게 됩니다. 그럼 X는 아까 사고 B가 얼마야? B가 팔이고 D 값을 D가 육이니까 사분의 십육이네. 사분의 십육, 사분의 십사는 이분의 칠 이렇게 나옵니다. 됐지? 요것도 뭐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만, 자, 십사 번. 자, 다음 문제 갑시다. 음, 기출문제에서 다 나왔던 거다, 맞죠? 요거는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거지. 기출문제에서 나올 때 어떻게 했었어? 여기 보면 누구다? 식초 일 그램에, 요 그대로입니다. 식초 일 그램에 나와 있는 게 뭐라 그랬어? 에이 그램이라 그랬지. 그럼 식초 십 그램을 준비하면 이 안에 아세트산이 얼마다? 십 에이 그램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화학식량 육십으로 나눠주면 몰수가 나오지. 이걸 어디다가 넣었어요? 요것도 부피를 안 주고 뭘 줬노? 수용액의 밀도를 줘놨지. 수용액의 밀도를 주고 또 뭐야? 질량을 줬습니다. 자, 질량을 부피로 고-, 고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노? 그램 그램 없어져야 되니까 D로 이렇게 나눠준 거에다가 아래쪽은 뭘 단위로 와야 돼? 리터 단위로 와야 되니까 천 요렇게 합니다.
자, 요렇게 고치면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고치면 아래쪽에 뭐가 나와요? 이십 디분의 일, 위쪽에는 육분의 일 에이 약분시키면 요렇게 되지. 그러면 요거 이, 이, 삼은 육, 이, 십 맞나? 육분의 일, 이십분의 일, 삼, 이, 삼은 육, 이십. 그럼 얼마, 어, 얼마가 돼? 삼분의 계산이 안 되네. 이십 디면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십 에이디 이렇게 되겠지? 삼분의 십 에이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요게 삼분의 십 에이디란 말이야. 요게 요게서 어떤 너 가 나에서 만든 나 식초 십으로 만든 요게 몰 농도가 삼분의 십 에이디 몰 농도란 말이야. 그럼 다 나왔지? 삼분의 십 에이디 몰 농도 얼마를 취했어? 이십을 가지고 왔지? 이십인데 리터 단위 천으로 나눠준 게 뭐하고 똑같아? X몰 농도짜리 얼마를 넣었다? 오십 밀리리터 넣었잖아. 오십을 천으로 요렇게 나누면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오 이렇게 나누지? 그리고 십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십이니까 어, 사 이렇게 남네, 맞지? 그렇게 되면 삼, X는 어떻게 된다? 삼분의 사 에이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이 삼분의 사 에이디 이렇게 됩니다. 계산 과정이 조금 길지만 어, 그대로 순서대로 따라서 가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잘 모르는 게 뭐야? 여기 뭐로 주어졌을 때, 질량으로 나왔을 때는 밀도를 나누어서 전체 부피를 리터 단위로 만들기 위해서 천으로 만든다. 여기 풀어가는 형태는 비슷한, 아, 똑같은 기출문제에서 똑같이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기출문제를 열심히 봅시다. 알았지? 그리고 아, 요때는 요렇게 하면 된다를 알고 넘어가자. 다음 마지막 문제 십육 번 문제 봅시다. 자, 십육 번 문제는 여기 또 존재 비율을 쓰라고 했는데 어차피 존재 비라고 하는 거 비율을 넣으면 값이 좀 크잖아. 존재 비율은 얘가 오십, 오십 이렇게 되잖아. 맞지? 존재 비율이라 하는 것이 어차피 어디에다가 존재 비에다가 뭘 곱한 거야? 백을 곱한 거지. 그래서 퍼센테이지 이래 나온 거야, 이거 맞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야, 똑같이 다 곱해놨으니까 존재 비를 가지고 하는 게 제일 간단합니다. 존재 비를 가지고 하면 얘가 존재비가 얼마야? 이분의 일. 얘가 존재비가 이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그럼 씨디는 얼마겠노 이거? 뭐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야를 보고 브롬이라고 금방 떠올린 사람이 있나? 이게 한번 나왔기 때문이야.
저도
떠올렸어? 아, 브롬이라고 금방? 그럼 요건 Y는 뭐겠노? 와이엠하고 뭐야? M 플러스 이하고 된 거 뭐겠어요?
이 씨엘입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이 뭐 했노? 계속했지. 이원자 분자로 된 게 몇 개 없어. 이원자 분자로 된 게. 이원자 분자로 된 게 몇 개 없기 때문에 브롬으로 된 비알씨엘 뭐 이런 거 알려줬었잖아. 씨엘에프 이런 거 이원자 분자다고. 자, 그러면 그냥 이- 그냥 하면 돼. 얘가 브롬은 여러분들이 얘가 얼마 존재하는지, 얘가 사분의 삼이 있고 얘가 얼마가 있어? 사분의 일이 있는지 이미 알고 있다고. 뭐 아니면 말고. 그러다 계산을 해보는 거지. 야, 위에는 얼마야? 와이 투 중 분자량이 이엔 플러스 사는 얼마야? 와이 투 중 분자량이 이엔 플러스 사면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잖아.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요렇게 되잖아, 맞지? 맨 끝에 거 두 개가 붙어야 되니까. 그래야지 이엔 플러스 사가 나오지, 분자량이. 위에 거는 얼마야? n 플러스 팔십일이 나오는 엑스와이는 어떻게 돼요? 누구누구 붙으면 되겠어? n 플러스 팔십일은 얘하고 얘하고 하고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하면 n 플러스 팔십일이 나오겠지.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짜리하고 사분의 일짜리하고 붙은 거에다가 이분의 일짜리하고 사분의 삼짜리하고 붙은 거죠. 곱하기제. 자, 그렇게 되면 밑에가 얼마? 십육분의 일분의 위에가 얼마가 나옵니까? 팔분의 사가 나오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날리면 얼마가 나온다? 팔, 요렇게 팔이 나오거든. 이렇게 팔이 나옵니다. 그러면 다 되지. 그럼 분자량이 서로 다른 엑스와이는 몇 가지다? 세 가지다 나온다. 얼마짜리? 칠십일짜리, 팔십일짜리, 얼마짜리, 얼마짜리가 있노? 삼십오짜리, 삼십칠짜리가 있지. 똑같은 게 두 개 나와요. 똑같은 게 세 개 나오고 공통적인 게 두 개 나오지. 칠십, 아, 칠십 얼마고 칠십구, 칠십구, 팔십일 요렇게 나오지. 그럼 얼마가 나? 백십사짜리 나오고 얘가 얼마야? 백십육짜리 나오고 얘도 어떻게 되겠노? 백십육짜리가 나오지. 얘가 어떤 너 백십팔짜리가 나오고. 그래서 몇 가지다? 세 가지다. 자, 평균 원자량 Y의 평균 원자량 얼마? 이거 자주 나왔지? N 플러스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왜냐하면 삼십오 점 오야, 씨엘의 평균 원자량은. 이 외우고 있어야 돼. 응? 그럼 틀렸지? 자연계에서 요거 속을 수가 있는데 일 몰의 엑스와이인데 일단 요것만 계산하면 어떻게 돼? 여기에서 얼마 차이 나노? 팔십일, 칠십구니까 여기에서 중성자가 누가 더 많노? 얘가 두 개 많고 요거 요거 해주면 Y 하면 얘가 중성자가 두 개 많으니까 요렇게 바로 계산하면 일이 나오지만 뭐야? 자연계에서 일 몰 중에서 위에 거는 얼마 존재하노? 팔십일하고 질량수가 M인 Y가 얼마 존재? 팔십일이 얼마야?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얼마고 M이 얼마야? 사분의 삼이지. 사분의 삼이 존재하고 밑에 거는 얼마나 존재하면 존재비를 곱해줘야 돼요. 밑에 거 칠십구짜리가 얼마야? 칠십구짜리가 이분의 일, 그리고 M 플러스 이와이 얘가 얼마다? 사분의 일이니까 요걸 곱해줘야지 값이 얼마가 나온다? 삼이 나와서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존재비를, 존재비까지 고려하면 답이 일이 아니고 삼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안 풀면 계산 과정이 너무 또 계산 과정이 또 필요한 거야. 그래서 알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씨엘 같은 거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놓고 풀면 됩니다. 놓고 풀면 돼. 저렇게 나올 수 있는 게 두 개만 나와서 존재 비율을 묻는 거는 요거밖에 없지 사실. 왜냐하면 백이라고 했기 때문에 씨엘밖에 없어요. 요렇게 두 개 나와서 하는 건 씨엘밖에 없어. 그래서 답이 기역 디귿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나? 아, 다 됐네. 이렇게 해서 풀면은 되겠습니다.